네, 김하희쌤의 중개사법 하루 한 문제 시간입니다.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네, 공인중개사는 개공 등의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 내용 옳은 겁니다. 자, 기역, 시장 학교와의 근접성 등 중개대상물의 입주 조건은 개공 확인 설명에 의한 사항에 해당하죠. 맞습니다. 자, 니은 이렇게 외워요. 검정색, 학생들이 전학 갈 때, 거가 갈 거자, 전학할 때 빨강색 3355, 3355로 몰려갑니다. 전속중개계약서 3년 보존, 확인설명서 3년 보존, 거래계약서 5년 보존, 제일 마지막에 매수신청 대리는 5년이 두 번 나와요. 여기 확인설명서 5년, 사건카드 5년, 다시 학생들이 전학 갈 때 3355로 몰려갑니다. 여기는 확인설명서 보존은 전학거 3355, 3년, 3년입니다. 그리고 당해 중개행위한 소공이 있는 경우 확인설명서에 개공도 서명 날인하고 소공이 함께 서명 및 날이 맞습니다. 중개 완성하면 두 가지를 작성하죠. 첫째, 거래계약서 다섯 글자죠. 다섯 글자. 여기 그리고 확인설명서 다섯 글자죠. 그러니까 서명 및 날인 다섯 글자 맞습니다. 또는 하면 틀린 거죠. 리을은 제일 끝에 소공의 자격정지가 물어봤습니다. 자, 리을 중개업무 수행하는 소공이 성실 정확하게 중개대상 확인 설명하는 건 자격정지 맞죠? 소인 설거지 설 위반하면 자격정지 맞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법령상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주거용 건축물 작성 방법 옳은 겁니다. 결국 임대차는 취득세 안 중요하죠. 그래서 취득 시 부담할 조세 종률 세율은 적지 않아도 됩니다. 니은은 지문이 길어요. 끝에 자료 요구하여 확인한가 물어봤죠. 그럼 자료 요구사항은 내 벽화 세 가지입니다. 내 벽화 자료 요구예요. 이게 시설물입니다. 내외부 시설물 상태, 벽면 바닥 도배 상태, 환경 조건은 매도 임대의뢰인에게 자료 요구하여 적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다 맞았습니다. 디귿은 제일 끝에 개공이 직접 확인한 사항을 적는가 물어봤습니다. 네, 중개대상물에 법정 지상권이 있는가 여부는 실 맞죠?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않은 물건의 권리상란에 기재하지만 이건 직접 확인이 아니죠. 이것은 매도 임대의뢰인이 고지한 사항을 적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네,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중개사법 파이널 정리로 아주 적은 양으로 임팩트하게 중요사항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영상은 중개사법 동형모의고사 과정 진행합니다. 이 동형모의고사 과정은 다른 중개사법 선생님들 3명에게 문제를 좀 받아서 그분 3명 출제한 문제도 섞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스타일 문제만 풀면 안 되기 때문에 다른 선생님들에게 부탁해서 3명 모의고사 문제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제 문제와 같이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